자, 2스텝 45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 세제곱근 4의 제곱근이라고 했으니까 세제곱근 4의 제곱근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54의 세제곱근 중 실수, 그러니까 54의 세제곱근 중 실수 이렇게 된 거지. 그치? 근데 Q에서 P를 빼라고 했다. 그럼 이거 이제 어떻게 계산하지? 요거는 요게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요게 3이지. 3인 걸 착안을 해서 요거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 부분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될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얼마야? 세제곱근 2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뭔가의 세제곱이니까 2의 세제곱은 8이고 3의 세제곱은 27. 27이니까 3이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3의 세제곱근의 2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그래. 그래서 여기에서 Q에서 P를 빼라고 했으니까 2 곱하기 세제곱근의 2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네. 이해되죠? 그래. 좋아. 그 다음 2번 볼게. 2번은 여기 조심해야죠. 요게 얼마야? 요게 8이 아니고 마이너스 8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8의 세제곱이야. 맞아요? 그거의 세제곱근이라고 했으니까 다시 여기에다가 요렇게 해야죠. 맞아? 그러니까 요게 얼마야? 마팔 이렇게 된다. 괜찮아? 그래. 그래. 그 다음에 요거 볼까? 요거는 얘가 2의 6제곱이죠. 2의 6제곱의 세제곱근이니까 요게 4가 된다. 맞아? 근데 이거의 4제곱근 중 양수인 것을 B라고 했어. 그러니까 조금 여기 복잡하게 들어가는데 이거의 4제곱근 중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그래. 그러면 얘는 요게 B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아시겠어? 그래. 근데 이거는 얼마가 돼? 루트 2 이렇게 되겠네. 근데 문제에서 A 더하기 B의 제곱이래. A 더하기 B의 제곱. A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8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죠. 맞아? 그러니까 여기 얼마? 마이너스 6 이렇게 돼. 근데 마이너스 6이 C야. 이게 C인데 이게 다시 그러니까 마이너스 6이 C의 세제곱근이래. 세제곱근. 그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돼? 마이너스 6을 뭐야? 이게 C가 나온다는 얘기지. 마이너스 6은 C의 세제곱근이니까 마이너스 6을 세제곱하면 C가 나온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그래. 그러니까 요게 얼마가 돼? 요게 얼마가 돼? 마이너스 216 이렇게 되는 거지. 결국 C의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답이 마이너스 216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문제는 빨리 풀 것 같으면서도 잘 안 풀리는 그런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잘 체크를 해 놓으시고 특히 2번 같은 경우에는 버벅버벅 될 수가 있어. 이런 거 학교 시험에 나오면 많이 힘들 수가 있죠. 됐죠? 좋아. 자, 그 다음에 46번을 가도록 할게요. 46번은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랬네. 옳지 않은 것. 일단 요거는 벌써 여기가 얼마가 돼?
세제곱근의 3의 요 앞으로 마이너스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세제곱근의 3의 요 약분되면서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그래. 그러니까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지. 뭔 소리 하는 거요? 여기 이렇게 되면서 <laughs> 9가 되는 거죠. 이게 3이 <laughs> 이게 약분되면서 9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맞는 거지. 그 다음 요거는 음수다라고 했는데 이건 존재하지 않죠. 맞아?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까 얘는 맞는 거고 얘는 틀린 거니까 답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16의 4제곱근이다 라고 했는데 요거는 맞는 얘기죠. 그치? 그래. 그 다음에 좌변은 요거의 좌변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우변은 얼마야? 우변은 3이 되는 거네. 그러니까 이건 다르지. 그러니까 옳지 않은 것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그 다음에 요건 얼마야? 16이지. 16의 루트. 그러니까 4. 4의 제곱근은 풀마 2. 그러니까 맞는 거지. 그러니까 답이 2번, 4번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됐죠? 그래. 좋아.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 옳은 것. n이 홀수일 때는 요게 이렇게 나가죠. 마이너스가 나가지. 그러니까 얘는 맞는 거지. 답이 되는 거고. 옳은 건 물은 거죠. 그 다음에 얘는 틀렸죠. n이 뭐일 때만? 홀수일 때만 성립하지. 그지? 그래. 그 다음에 3번. 3번 홀수일 때 이거의 n제곱 중 실수인 것은 없다. 틀렸죠. 한 개지. 그 다음에 짝수일 때 n제곱근 중 실수인 건 두 개 다 틀렸지. 뭐야? 요거는 실수인 것 물었죠? 요거 실수인 건 두 개인 거 맞지? 그치? 그러니까 얘 맞죠? 그치? n제곱근만 물으면 n개인 건데. 좋아. 그 다음에 a가 음수고 n이 홀수래. a가 음수고 n이 홀수래. 근데 부호 물었죠? 그럼 요것은 무슨 수가 돼? 음수가 되는 거지? 맞아요? 그래. 그 다음 여기까지가 무슨 수야? 음수죠. A가 음이고 n이 홀수라고 했으니까. 근데 거기에 마이너스가 붙었지? 그러니까 요거 전체가 무슨 수야? 양수가 되는 거지. 맞아? 그러니까 답이 1번, 4번 이렇게 되는 거죠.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좀 집중을 하셔서 그렇게 풀으시면 될 것 같아. 좋아요. 좋아. 그 다음에 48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에 대하여 이것이 음수가 된다라고 했죠. 그래. 그러니까 여기 밑줄 친 거 이만큼이 뭐야? 항상 음이 돼야 되지. 자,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뭘 풀으라는 얘기야? 이거에 요거 더하기 2배의 a-3의 x 4 이게 음수가 되는 거지. 그럼 이건 수학상에서 많이 했던 거죠. 일단은 뭐야? a가 3이어도 되죠.
맞아? A가 3이면 되는 거. 그치? 그 다음에 A-3이 뭐고? 음이고, 여기가 짝수니까, 그치? 4분의 D, 4분의 D가 음이다. 이렇게 풀으시면 돼. 알겠습니까? 그래. 그럼 요거를 계산하면 A의 범위가 나오죠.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요거를 빠뜨리지 말라. 요거를 빠뜨리지 말라라는 얘기야. 이해되지? 그래. 좋아. 그래서 여기 해설지에도 나온 것처럼 첫 번째 여기 A 요거를 빠뜨리지 말아달라. 그렇게 되는 거죠. 좋아. 그래. 그 다음에 49번. 49번인데 요런 형태. n제곱근 중 실수인 것. 그치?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하나네. 이것도 하나지. 왜냐면 이게 무슨 수니까? 홀수니까. 맞죠? 그 다음에 얘는 짝수지? 근데 얘가 0이지. 그러니까 얘도 하나지. 맞아? 그 다음에 얘는 무슨 수야? 짝수지? 짝수인데 이게 뭐야? 음수죠. 그러니까 0개지. 그치? 이거 개수라고 했잖아. 개수. 개수. 이거 많이 나오는 형태지. 그러니까 답이 얼마다? 3이다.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는 문제예요. 됐어? 그래. 좋아. 좋아요. 그 다음 이런 문제. 이것도 그냥 대입하시면 돼요. 차근차근. n제곱근 중이라고 했어. n제곱근 중. 그러니까 n이 홀수냐 짝수냐를 따지는데 홀수면 일단 하나지. 홀수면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짝수지. 짝수면 얘는 4를 여기다 대입해. 그럼 4면 2분의 9 빼기 4니까 2분의 1 양수지. 양수니까 이거 몇 개? 2개. 6을 대입하면 음수니까 0. 그 다음에 8을 대입해도 음수니까 0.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그래. 그러니까 이걸 다 더하면 얼마가 돼? 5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알겠지? 요런 문제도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니까 잘 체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이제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 그리고 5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GX다 라고 했을 때 얘가 요렇게 요렇게 됐을 때 정수라고 했죠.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해서 4, 5 이렇게 총 11개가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 그러니까 A도 11개, B도 11개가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만족해라 라는 거죠. 알겠죠? 그래. 근데 GX 같은 경우에는 5제곱근이라고 했잖아. 5제곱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무조건 얘는 1이 되지. 얘가 1. 맞아? 그러면 FA가 얼마? FA가 2 이렇게 된 거네. 근데 F는 4제곱근 중 실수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게 되려면 A가 무슨 수? 양수 이렇게 되는 거네. 그지? 그래. 그러면 최종적으로 A는 뭐부터 뭐까지 가능해? 1부터 5까지가 가능하죠. 그지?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에는 아무거나 다 되지. 응? 그러니까 B는 얘가 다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5개가 되는 거고, 그치? B는 몇 개가 돼? B는 11개가 되는 거죠. 맞아? 그래. 그러니까 순서상 구하라고 했으니까 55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그래. 요 문제에서 핵심은 이게 1이다라는 걸 바로 잡아낼 수 있느냐. 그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됐죠? 좋아. 그 다음에 52번 가도록 할게. 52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의 4제곱근 중이라고 했으니까 4의 4제곱근 중에다가 여기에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3의 얼마야? 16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맞죠? 그 다음에 얘는 세제곱근이라고 했으니까 세제곱근에 다시 4제곱근에 5. 그러니까 얼마가 돼? 5의 얼마? 12분의 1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그래. 그럼 이거 두 개를 곱한 거, 이거 두 개를 이렇게 곱하래. 이거 두 개를 곱한 거에다가 뭐를 n제곱을 했는데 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려면 16과 12의 뭐야? 최소 공배수가 되겠죠. 16, 12의 최소 공배수는 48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러니까 답이 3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 이거는 뭐 많이 다뤘던 문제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 좋아. 자, 그 다음 요것이 자연수가 되도록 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 그럼 해봐. 요거는 여기가 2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12. 그러니까 n의 얼마? 12분의 21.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돼? n의 얼마가 돼요? 4분의 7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이게 자연수가 된다는 얘기야. 이게 어떤 자연수가 된다고. 요것이 자연수가. 이해되나? 그러려면 n이 뭐야? N이 무언가의 4제곱이 돼야 돼요. 왜냐면 이게 만약에 3의 4제곱에 4분의 7 이렇게 하면 맞아요? 이게 얼마야? 3의 7제곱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닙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 그러니까 n은 무언가의 4제곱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런데 1000 이하야. 알겠어? 그래. 그러니까 n은 뭐가 돼? 자연수를 구했으니까 1의 4제곱, 2의 4제곱, 맞죠? 3의 4제곱, 그지? 4의 4제곱, 5의 4제곱, 5의 4제곱. 5의 4제곱은 얼마야? 625야. 6의 4제곱은 6의 세제곱이 216이니까 넘어가죠. 그래. 그러니까 n은 이렇게 5개가 있다. 그럼 이걸 다 더하면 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다시 봐. 지금 요거는 이렇게 처리할 수 있죠. 그래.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처리되는 거 괜찮지? 근데 이것이 자연수라가 됐으니까 얘가 자연수라고. 그러면 n은 무언가의 4제곱이어서 요거를 날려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n이 이렇게 처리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지? 그래서 요걸 다 더하면 답이 된다. 그래서 답은 해설지 덧셈 처리하시면 되고. 그쵸? 그래. 그 다음 요거 보도록 할게. 자, 요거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죠? 3에 이거 잘라. 자르면 얼마야? 이렇게 되고 3의 6제곱이죠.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돼? 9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8, 8, 3, 4, 12. 그지? 12, 12 제곱근 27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그래. 그럼 요건 얼마가 돼? 요거는 요게 3의 세제곱, 3의 세제곱 이렇게. 맞아? 그러니까 4제곱근 얼마? 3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그래. 그럼 이거하고 이거를 다시 곱하라고 했네. 그러면 3의 제곱 곱하기 3분의 4분의 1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돼? 3의 4분의 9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나? 그래. 좋아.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세제곱근에다가 확 한 다음에 108, 그치? 곱하기 500 맞아요? 곱하기, 지금 요거 봐, 요거는 세제곱이 여기로 나가고 얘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죠? 맞아? 그럼 요것이 얼마죠? 요것이 4분의 1이지. 근데 나누라며. 그러니까 역수를 곱해야지. 그러니까 4가 되는 거지. 이렇게. 알겠어요? 그래. 그러니까 여기 요렇게 되는 거. 그럼 요거를 소인수분해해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해돼? 그래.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를 풀게요. 마지막 문제는 요거는 세제곱근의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 왜냐면 지금 현재 여기가 3, 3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세제곱근의 루트의 81 이렇게 되는 거고. 맞아? 그래. 그러면 요거는 앞으로 마이너스가 이렇게 나갈 수 있죠. 그러면서 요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3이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지. 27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되고, 여기가 뭘로 바뀌어? 여기가 3으로 바뀌죠. 으아, 이렇게 된다. 맞아? 그래. 더하기 세제곱근의 24. 얘가 24지. 이거 곱하기 24지? 83에 24지. 그러니까 얘가 2가 나오면서 얘가 이렇게 되는 거네. 맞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의 세제곱근의 얼마다? 3이다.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죠. 되겠나? 그래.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아. 좋아요.
자, 그 다음 55번인데 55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답답할 수가 있어요. 이 문제 답답하다기보다 여러분들이 많이 했던 건 아니지. 그래. 그러니까 유리화 시키는데 세제곱짜리가 나온 거죠. 그지? 그러니까 요 공식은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시고, 그지? 그러면 위아래에다가 뭐를 곱해야 돼? 위아래에다가 세제곱근 3의 제곱, 맞죠? 더하기 세제곱근 3, 세제곱근 9 더하기 세제곱근 9의 제곱, 이거를 곱해야지. 맞아? 그 다음에 밑에는 얼마가 돼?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는 거네. 그쵸? 그래. 그러면 요거는 여기 요거를 다시 이쪽에다 써줄까? 그럼 마이너스 6이 되는 거고, 얘는 세제곱근 9가 되고요. 그 다음 더하기 요것은 3이 되네. 3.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다음에 요게 안으로 기어 들어가면 81이니까 다시 81에서 3, 세제곱근 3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그래. 그랬을 때 A를 물었네. 그러니까 A는 얼마가 돼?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 B는 세제곱근 3의 계수네. 그지? 세제곱근 3의 계수니까 B는 얼마가 돼요? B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 맞아? C는 얼마야? C도 얼마? 마이너스 얼마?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네. 맞죠? 자, 잠깐만. 81, 3, 3의 세제곱근 3, 그 다음에 얘는 안으로 들어가면 세제곱근 9. 그러면 요거 9, C가 6분의 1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3분의 1이 아니라 여기가 C가 마이너스 6분의 1이 돼. 이렇게. 맞죠? 왜냐면 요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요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요게 1이니까 마이너스 6분의 1 이렇게 돼요. 그러면 BC를 곱하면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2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니까 결국 답은 얼마가 돼? 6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건 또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니까 <laughs> 여기 얼마가 돼? 마이너스 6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그래. 그러니까 계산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다. 좋아요. 그 다음 56번인데 56번은 지금 이 문제는 요거를 방금 전처럼 세제곱근 이용한, 세제곱을 이용한 유리화를 하려고 해도 위에가 또 여기가 복잡하게 돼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얘를 섣불리 위아래 한 번씩 유리화하는 거 했다가는 해례에 빠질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얘는 그냥 차근차근 계산을 해봐. 차근차근. 그러니까 얘를 위로 올려. 얘를 위로 올릴 때 2의 세제곱근 2 마이너스 세제곱근 4 맞지? 더하기 얼마? 세제곱근 2에다가 분모를 곱해야죠. 세제곱근 2 마이너스 세제곱근 4. 이게 지금 뭐야? 이게 내가 분자를 적은 거야. 분자. 그래. 그럼 분자를 정리를 좀 해보면 2의 세제곱근 2가 되고 요것이 두 개를 곱하면 세제곱근 4가 되죠. 그러니까 그게 얘랑 없어지지. 맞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세제곱근 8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그래. 그러면 얘는 2 곱하기 세제곱근 2에다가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이게 분자 정리한 거예요. 분자. 그러면 이제 분모 와야지. 분모가 와야죠. 세제곱근 2 마이너스 세제곱근 4. 요게 답이야. 근데 이게 답에 없잖아. 맞아? 그러니까 이걸 좀 간단하게 하란 얘기죠. 그럼 간단하게 하면 위에가 뭐로 묶여? 위에가 2로 묶이지. 그러니까 세제곱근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고. 맞아요? 그럼 밑에도 요걸 가만히 보면 요걸로 묶으면 세제곱근 2로 묶으면 1 마이너스 세제곱근 2가 돼요. 이렇게. 뭐 하는지 알겠어? 그래. 그러니까 이거 약분이 돼. 약분이 되면서 마이너스가 튀어나오지. 그치? 그래. 그래. 그러면 마이너스가 일단 튀어나온 상태에서 얘는 2의 1제곱이고요. 얘가 2의 1제곱이고 얘는 3분의 1제곱이잖아. 그러니까 빼기 3분의 1 이렇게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의 3분의 2제곱 이렇게 돼요. 그럼 이걸 찾으면 이게 마이너스 얼마야? 세제곱근 얼마? 4 이렇게 된다고. 알겠어요? 그래서 답이 5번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런 문제는 좀 어렵지. 이런 문제는 풀다가 여러분이 상당히 짜증날 수가 있죠. 그래. 좋아. 이런 문제다 라는 걸 봐주시면 되겠고. 좋아요. 그 다음에 57번인데 57번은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이것보다 크지 않은 최대정수 이렇게 물었어. 그럼 일단 대입을 해봐. 대입을 해보면 F2, F, 잠깐만, F2를 구하려면 루트 60보다 크지 않은 최대정수야. 그러니까 여기다 가우스 씌우라는 얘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게 얼마가 되죠? 이건 7의 제곱이 49, 8의 제곱이 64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돼? 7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는 7이야. 이렇게 7.
이해돼? 그럼 얘는 이제 세제곱근 60에다가 가우스를 씌우라는 거거든? 그러면 세제곱해서 60을 넘지 않는 최고 큰 걸 따지면 돼. 그러면 여기다 적어 놓을게. 1의 세제곱은 1, 2의 세제곱은 2의 세제곱은 8, 3의 세제곱은 27, 그치? 4의 세제곱은 얼마야? 64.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얼마야? 3의 세제곱이 27이지. 그러니까 여기에다 가우스 씌웠어. 그럼 요건 얼마가 돼? 3이 된다는 얘기야. 아, 이해되나? 그러면 이제 얘는 4제곱근 60에다가 또 가우스를 씌워야 되니까 4제곱해서 60이 안 넘는 걸 따져야지. 그러니까 1의 4제곱은 이제 안 해도 되지. 2의 4제곱은 얼마? 16. 3의 4제곱은 얼마가 돼? 81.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요거 얘가 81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2의 4제곱이 16이지. 그러니까 요건 얼마가 돼? 얘는 2가 된다는 얘기지. 그럼 F5는 5는 5제곱을 따져야 되잖아. 그럼 2의 5제곱이 얼마야? 32. 3의 5제곱은 당연히 뭐 2, 4, 3 이렇게 되는 거니까 F5도 2지. 맞아? F6은 F6부터는 6의 2의 6제곱이 64잖아. 그치? 그러니까 60을 넘어버리지. 그러니까 F6부터는 그냥 모조리 1이지. 1의 6제곱은 1, 2의 6제곱은 64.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 좋아. 그러면 결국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는 건 어떻게 해? 이걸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7 더하시고 3 더하시고 2 더하시고 2 더하시고, 그치? 그 다음 6, 7, 8, 9, 10, 6부터 10까지는 5개죠. 그러니까 5, 5가 이렇게 곱해줘야지. 1이 5개가 있다. 이렇게. 이해되시나? 좋아요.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니? 요게 10이고 요게 4고 14, 19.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문제도 많이 나오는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좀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알겠죠? 그래. 자, 그 다음에 58번. 자, 58번 같은 경우엔 요거의 원소라고 했는데 이거의 최대값을 물었지. 그럼 얘는 최고 커야 되고 얘는 최고 작아야 되죠. 맞아? 그러니까 요거에 뭐를 물은 거야? 대소를 물은 거죠. 그러니까 얘를 A, 얘를 B, 얘를 뭐 C 이렇게 놓고 대소 판별을 해라. 뭐 이렇게 된 거지. 맞아? 그래. 그럼 요거는 얼마가 돼? 요거는 2의 3분의 1에 6의 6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A지. 그지? 그래. 그 다음 B. B는 얼마야? 10의 얼마? 6분의 1. 그 다음에 C. C는 얼마? 3의 4분의 1, 5의 12분의 1 이렇게 되죠. 맞아? 그러니까 몇 제곱을 해? 몇 제곱을? 3, 6, 6, 4, 12의 최소 공배수 12제곱을 하죠. 12제곱. 맞아? 12제곱을 해보자. 12제곱을 하면 2의 4제곱에 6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그 다음에 얘는 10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3의 세제곱에 5 이렇게 되는 거네.
이해되죠? 그래. 그럼 얘는 얼마고 얘는 100인 거고 얘는 27 곱하기 5니까 뭔가 100보다 크지. 그 다음에 이거는 얘는 16 곱하기 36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1등이지. 얘가 1등. 얘가 1등이고 그 다음에 얘가 2등이고 얘가 3등 이렇게 되는 거죠. 등수로 따지면. 그럼 결국 이거를 구하라고 했을 때는 결국 뭐분의 뭐를 구해야 돼? 가장 작은 거니까 B고 여기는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답이 뭐가 돼? B분의 A가 된다라는 거예요. B분의 A. 아시겠어? 그래. 그럼 B분의 A니까 이거분의 이거를 찾아주시면 돼. 이거분의 이거를 여러분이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요거는 요거분의 요거니까 어차피 세제곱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해설지랑 똑같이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여기 부분 요거를 좀 잘 봐달라는 얘기야. 선생님은 여기에 원소가 있을 때 집합으로 표현이 된 거죠. 원소가 있을 때 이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아, 결국은 ABC의 대소판별을 하는 거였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 그래서 이제 대소판별은 이제 12 거듭제곱을 하는 거고, 그 다음 결국 이렇게 B분의 A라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어. 좋아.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